울쎄라가 업그레이드 됐다고요? 진짜입니다. tier표에 새 항목이 등장했습니다. 이건 울쎄라 그 이상, 울쎄라피 프라임 리프팅 tier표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뷰티초이스 닥터 원진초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시술 tier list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셨는데요. 최근 아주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울쎄라의 새로운 버전 울쎄라피 프라임이 공식 출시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 tier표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왜 울쎄라피 프라임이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짧고 굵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울쎄라피 프라임은 기존 울쎄라의 초음파 리프팅 기술은 그대로, 여기에 시술 시간을 단축시키고 통증을 감소시켜 또 정밀도가 향상된 개선형 프리미엄 버전입니다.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짧은 시술 시간과 편안한 시술 경험이 큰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tier별 시술 리스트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효과, 비용, 유지기간, 통증 등을 종합해서 분류했습니다. C tier에는 윤곽주사, 인모드 에프엑스, 레이저 토닝을 넣어봤는데요. 입문용 또는 보조 시술로 적합합니다. 효과가 다소 제한적일 수 있지만 부담 없는 선택이 가능하죠. B tier에는 스킨보톡스, 슈링크 유니버스, 올리지오, 필러를 넣어보았습니다. 피부결 개선, 리프팅의 보조, 그리고 볼륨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통증 또는 그 유지기간 때문에 A급에는 못 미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 tier에는 쥬베룩과 리쥬란 힐러, 실리프팅, 엑셀브이 플러스, 그리고 보톡스와 엘디엠을 넣어보았습니다. 모두 효과 좋고 활용도 높은 시술입니다. 하지만 통증이나 시술 부위에 따라 체감 효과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S tier, 울쎄라와 세르프, 써마지를 넣어봤는데요. 리프팅이나 tightening 효과 이미 입증된 대표 주자들로 꾸준한 인기와 재시술률이 아주 높은 시술군으로 S tier로 분류했습니다. 마지막 SS tier, 울세르프와 울써마지가 있겠죠. 리프팅계의 조합 끝판왕인데요. 울쎄라와 세르프, 또 울쎄라와 써마지의 조합으로 상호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SS tier 항목 울쎄라피 프라임. 기존의 울쎄라보다 짧은 시간에 더 편하게, 더 정밀하게, 더욱 높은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도 SS tier 자격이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된 SS tier에는 울세르프와 울써마지, 그리고 새로운 울쎄라피 프라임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시술은 각자 다른 장점과 적합한 타깃을 갖고 있기 때문에 티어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시술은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건 현재 피부 상태와 원하는 개선 방안에 맞는 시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해주실 수 있다면 모든 시술은 나에게 맞는 S급 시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등장한 울쎄라피 프라임 꼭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뷰티초이스 닥터 원진초이였습니다.